예, 안녕하세요. 칠오일삼입니다. 예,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 벌집을 퇴치를 하려고 합니다. 예, 제가 어제 풀을 매다가 벌을 한 두 방 쏘였는데 이 벌이 어딨나 살펴봤더니 제가 전에 만들던 블루투스 스피커 그 케이스 안에 이 벌집이 있습니다. 지금 엄청 번성한 상태고요. 가까이 갔다가 이, 요 주위에 돌아다녔다가 얘들한테 이제 뭐 거, 제가 거슬렸는지 와가지고 무릎 위에하고 턱 아래를 지금 쏘인 상태입니다. 벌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벌집 크기입니다. 얘를 이제 없앨 거고요. 방법은 화형식을 한번 하려고 합니다. 화형식. 예, 한번 세팅을 한 다음에 퇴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벌을 한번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니네는 다 죽었어. 오, 애벌레 같은 게 있네, 애벌레. 어. 오, 애벌레들이 떨어지고 있네, 애벌레들. 오.
이 벌은 진짜 쏘이면 죽습니다. 진짜 이게 바, 벌 알레르기 있는 분들은 장난 아니에요. 어... 유충들이 엄청 많이 있네요. 음, 쉬들 이놈의 쉬들. 예, 이렇게 해서 벌집을 퇴치를 했습니다. 예, 화형식을 했고요. 오, 오, 왔어, 왔어, 왔어. 오, 왔어, 왔어. 오, 너, 너 죽었어, 너. 오, 와봐, 와봐. 와봐, 와봐. 통키파로 한번. 통키파로 한번 칙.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못 날러, 못 날러. 쉬리. 어디서 또 와, 집 찾아와가지고. 음. 제가 어제 벌 쏘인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이 부분이거든요. 오, 지금 이 곪았어요. 벌이 쏘인 부분이 엄청 지금 부풀어 올라가지고 곪았습니다. 요즘 날씨가 계속 흐려가지고 유튜브 찍기가 좀 애매했는데 얘네들이 딱 걸린 거죠, 저한테. 오. <laughs> 주말에 하나씩 올려야 되는데 이게 요즘은 애들하고 게임하느라고 <laughs> 해이해졌습니다. 해이해졌어. 예, 좀 이해해 주시고요. 요번에는 이 벌집 퇴치하는 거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시골에서 이 벌 쏘이면은 진짜 위험하거든요. 이게 시골에 이게 나이 드신 분들밖에 안 계셔요. 젊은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나이 드신 분들이 벌 쏘이면 이 구급차도 부르기 힘들고 진짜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주위에서 벌집을 보면 미리미리 뛰어서 퇴치를 하시고 항상 벌 같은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예. 지금 농번기거든요. 한참 지금 놀아, 논에서 어, 밭에서 일하실 텐데 벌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땅벌 같은 것도 되게 많기 때문에 주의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으로 예, 이것으로 예, 벌집 퇴치 작전을 끝내도록 하려고 하는데 이놈들이 또 왔네요. 이놈들이 진짜, 이놈들이 또 왔어. 그냥 안 놔두지. 그러면 마지막 한 마리까지, 마지막 한 마리까지. 그래 그래, 거기서 있어, 거기서. 그렇지, 거기서 있어. 아, 자식이. 자꾸 집을 찾으러 오네요. 얘네들이 자기 집이 어떻게 지금 되었는지 동료를 자꾸 살려달라고. 어림도 없는 소리라고 있어요. 어림도 없는 소리. 엄청 독한 벌입니다 이거. 아, 꿀벌도 아니고 죽는 줄 알았어요. 송곳으로 찌르려는 줄 알았어요. 또 짖기만 해. 또 짖기만 해. 내가 그냥 확 태워버리겠어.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아, 이놈들이 계속 오네. 네, 즐거운 한 주 되십시오.